세계적인 명산 북한산매니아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 오전 열여덟 시 사십오 분 현재 지금 그, 어, 의상봉 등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백이 미터. 의상봉의 특징은 북한산의 에, 공룡능선이라 그래가지고 아주 그 짧 오백이 미터지만은 굉장히 가파르고 아주 스릴 있고 굉장히 여기가 아주 그 난해하다는 그런 그 의상능선인데, 지금은 많이 그 가파른 지역에 계단 설치를 해가지고 작년이랑 올해 해가지고 웬만한 사람이면 다 여기 즐길 수가 있는 곳입니다. 따라서 의상 그 능선을 여성이나 남성이나 굉장히 그 즐겨 찾는 곳인데, 아홉 시, 열 시쯤 되면은 여기가 아주 사람 그 줄을 서고 줄을 섭니다. 그만큼 아주 그 선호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지금은 계단에 설치돼 가지고 누구나 오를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북한산이 제가 그 세계적인 명산 북한산 매니아라고 일컫는 것도 물론 외국인들도 많이 찾지만은 아주 그 서울 도심에서 가까워가지고 물도 풍부하고 아주 그 물소리, 계곡소리가 들으면은 힐링이 아주 저절로 되는 느낌입니다. 저는 올해 그 범띠로서 칠십이 세로서 이 그 내 몸관리 건강 지킴을 이십오 년 동안 북한산을 그 타고 있는데, 그 코스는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구파발 쪽 입구에서 북한천을 따라가도 대남문길로 해가지고 대동문, 대동문을 해서 대동문을 지나게 되면 소귀천이 나옵니다. 아주 그 소귀천도 저 동쪽 그쪽의 루트에서는 아주 물이 풍부하고 항상 물 흐르는 소리가 흐르고, 그 이제 소귀천으로 해서 내려가지고 우이동이 나오죠. 우이동에서 우이동까지 가가지고 우이동에서 북한산 둘레길 이십일 구간 마지막 길, 그건 예약 구간입니다. 거기를 다시 통과해 가지고 여기 그 귀현리 양주 이쪽에 고향 쪽으로 다시 넘어옵니다. 그 흙길이 돼가지고 또 예약 구간이 돼가지고 사람이 통제되기 때문에 사람이 별로 없고 흙길이 돼가지고 맨발로도 걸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온갖 동식물들이 보존이 돼 있어가지고 가족 단위로 와가지고 식물, 동물 채집도 하고 곤충 채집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 이십일 구간, 우이령길 이십일 구간이 옆에는 오방, 도봉산의 남부 능선은 오봉능선, 오봉산이 있고, 석굴암 아주 사찰이 유명한 사찰이 있어가지고 아주 경치도 수려하고 높지도 않고 흙길이고, 아, 그래서 가족 단위끼리 걷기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왕복하는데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걸리는데, 물론 사람에 따라서 쉬지도 않고 걷고 그러면은 뭐 세 시간도 통과될 수 있고, 뛰면은 두 시간에도 왕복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돼가지고 한 이십오 년 동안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일상생활에서, 일상생활에서 젊은 사람들과 똑같이, 어? 쫙 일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또 등산도 젊은 사람하고 똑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모든 게 내 건강관리, 내, 예? 건강지킴 그런 거를 위해서 내가 이십오 년 동안 열심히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듯이, 근데 반면에 우리 내 친구들 중에서 지금 걷지도 못하는 애들도 있어요. 누워가지고 있는 애들도 있고. 그만큼 이만큼 이게 건강관리가 오 년, 십 년, 이십 년 지나서 이만큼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내가 가다가 친한 친구 가다가 한번 밀면은 어디 쓰러질 것 같아요. 쓰러질 것 같은 그런 친구도 있어요. 있습니다. 따라서 이 건강관리에, 건강지킴에, 지킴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라는 그런 말도 있고, 그리고 스티브 잡스가 말하기를 그 사람이 누굽니까? 세계의 부호 아닙니까? 그 사람이 인도를 갔다가 맨발로 다 걸어다니고 철학적 사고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세계적인 부호고 유명한 사람이 말하기를 돈으로 모든 것을 살 수 있지만 건강만큼은 돈으로 살 수가 없더라. 그리고 죽었어요, 스티브 잡스가. 그러니, 그러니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건강 관리를 이렇게 하면은 그만큼 노력이 따르고 하게 되면은 보상을 해준다는 것이고, 그리고 회자되는, 음, 일상생활에서 회자되는 명언이, 돈을 잃는다는 것은 조금 잃는 것이요, 명예를 잃는다는 것은 좀 많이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는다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는 것이다. 이런 그 회자되는 명언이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그 건강관리, 건강지킴은 개인에 있어서 굉장히 개인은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왜 가족의 성원이고 사회의 성원이기 때문에 그 가족이 건강하고 자기가 몸이 건강해야 가족이 건강하고 사회가 건강하다는 그런 그 명령, 명확한 이론이기 때문에 자기가 몸 관리를 잘해야 자기 목적도 달성할 수 있고 이렇다는 겁니다. 따라서 저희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 여행티비, 세계적인 명산 북한산 매니아에서는 가감없이, 나에 따지지 않고 가감없이 현장을 뛰면서 여러분들에게 건강관리, 건강지킴, 비만관리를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 토요일 아홉 시 사 분 현재 에, 의상봉, 의상봉을 등산하는 도중입니다. 의상봉. 지금 거의 여기가 한 삼백, 한 오십, 육십 고지 이상 되는데, 지금 이 장소는 굉장히 가파른 의상봉인데, 여기서 제가 추락을 해가지고 소나무로 올라탄 그런 장소입니다. 여기가 아홉 시 반서부터 열 시 사이에는 굉장히 그 등산 인구가 많은 곳입니다. 그래가지고 좀 여기를 많이 탄 사람들은 이 옆길로다가 피해가 가파르죠. 가파른 길로 올라옵니다. 이 길로다가 경사각도가 한 팔십 도 내지 구십 도 되는데, 이 길로다가 암바위 길로다가 등산을 하다가 옆에 잘못 뛰어 가지고 잘못 뛰어 가지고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떨어지는데 저 위에 소나무, 저 위에 소나무 위로 다 올라탄 겁니다. 올라타가지고 그 위험을 모면한 적이 있는데, 하여튼간에 이 여기가 그 암바위로서 아주 굉장히 위험하고, 여자분도 한번 여기서 추락해가지고 헬리콥터로 후송된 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의상봉 여기 코스가 아주 그 바위고 낭떠러지고 그 경사각도가 구십 도 이상 되고, 그래가지고 잘못 손을 디디게 되면은 밑으로 추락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작년에 여기서 한번 그 추락해 가지고 어떻게 순간 포착으로 저 소나무 위로다가 제가, 제가 올, 일부러 올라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위기를 모면한 적이 있는데, 또 그 이후에 여성분이 여기서 떨어져 가지고 머리를 다쳐 가지고 헬리콥터로 이송한 지역입니다. 따라서 이 등산 같은 거는 굉장히 그 낭떠러지고 돌길이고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 요소가 따릅니다. 그래서 이러기 때문에 항상 그 안전에 조심하고, 어, 그래야 될 것입니다. 제자리로 돌아오는 등산의 영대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 오전 아홉 시 오 분 현재 의상봉 능선을 갖다가 지금 탐방 중이며, 지금 한 사백 곳이 되는데, 여기서 제가 그 추락한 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그 안전을 환기시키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여기 그 제가 추락한 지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이제 열 시쯤 되면 여기가 전부 다 줄을 서가지고 올라가는데, 그런데 이제 오래 많이 다닌 사람들은 이쪽 길로다가 바위길로도 올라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 돼가지고 이 바위길로다가 올라가다가 떨어져 가지고 저 소나무 위로다가 올라탄 그런 그 경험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항상 이렇게 등산이라는 것은 위험 요소가 쓸데없이 위험 요소가 도사리기 때문에 등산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그런 그, 어, 조심하고, 어, 자기 몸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 이능선을 조금 지나게 되면 토끼바위가 나오게 되고, 어, 토끼바위 보는 형상에 따라서는 다르지만은 아직 거기 포토존이 또 있습니다. 제자리로 돌아오는 등산의 유튜브, 유튜브 고깔모자, 자기 건강 지킴, 자기 건강 관리, 비만 관리 목적으로 하는 그런 그 유튜브로서 그 수단으로서 자연 친화적인 방법, 등산, 둘레길 걷기, 유명 사찰 탐방, 여행지, 추억의 얼짱, 그리고 스포츠카 드라이브를 통해서 그런 목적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자연적 친화적인 목적이 경험적, 과학적 실증으로서 굉장히 효율적이라는 그런 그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자연 속에서 하는 운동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며, 나이에 관계없이 가감없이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